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4.15 총선 현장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도 춘천갑 선거구 미래통합당 후보로 출마한 김진태 의원님 만나보겠습니다. 오늘부터 공직선거가 공식적으로 선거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김진태 의원께서 춘천에 계시기 때문에 부득이 전화로 연결할 수밖에 없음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합동 대담회는 우파 인터넷 신문 리버티 코리아 포스트와 봉주르 방송, 그 다음에 선구자 방송, 영우 방송 합동 대담회로 홍영락 TV와 합동 대담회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4.15 현장 유튜브 합동 대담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시청하시는 각각의 유튜브에 구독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 알림 설정도 좀 눌러주시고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네, 네.
그리고 인터넷 신문 리버티 코리아 포스트에서 기사가 나가기 때문에 요것도 클릭 부탁드립니다. 김진태 의원님 현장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정식으로 연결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고생이 많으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한민국 국민이 다 힘들죠, 뭐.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의원님, 우선 말씀하시기 전에 코로나19로 위기에 있는 대한민국의 국민과 춘천갑 지역 주민께 힘내라고 용기 말씀 한 말씀 주십시오.
네. 용기 있는 말씀. 아, 네. 우리 춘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새 가뜩이나 경기가 안 좋았는데, 이제는 코로나 사태 때문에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을 때까지 갔습니다.
예. 예.
그런데도 꿋꿋하게 이렇게 버텨주셔서 정말 감사 말씀 드립니다.
예. 예.
저는 오늘 아침에 길거리 인사 대신에 거적을 깔아놓고 큰 절을 올렸습니다.
예. 아, 예.
그 이유는 그저 이 대한민국 살리고 우리 춘천 지켜주세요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었습니다.
예.
우리 나라 살리고 우리 춘천 꼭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러시군요. 자, 의원님, 지금 오늘부터 공식 선거 기간이 시작됐는데요.
네.
그 춘천갑 지역이 제가 어제 찾아보니까 굉장히 지역이 넓더라고요. 춘천도 포함되고 그 다음에 철원, 양구, 화천까지 다 포함이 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강원도 반을 <laughs> 다 포함되는 것 같은데 이 지역에 그 가장 집중하고 관심 있는 현안은 뭡니까?
아, 네. 먼저 선거구 때문에 조금 이 혼선이 빚어지고 있는데요.
예.
아, 제 그 선거구 명칭이 춘천, 철원, 화천, 양구, 갑인 것은 맞는데 실제 선거구는 춘천의 80%, 입니다.
예. 예.
그래서 철원, 화천, 양구는 직접 선거구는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그냥 춘천갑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그렇게 하면 되고요. 최대의 현안은
예.
이번에 춘천에서 제대로 삼선 의원을 뽑지 못하면, 잘못하면 강원도청을 우리 춘천에서 다른 곳으로 뺏길 수도 있는 굉장히 지금 절박한 이런 상황입니다.
예. 아, 예. 예.
그래서 대한민국도 살려야 되겠지만 우리 강원도의 수부도시 춘천의 위상도 반드시 살려야 되는 아주 절박한 선거입니다.
예. 그렇군요. 아, 도청이 옮겨갈 수 있는 그런 위기에 또 처해 있네요.
네.
예. 자, 그렇고 또 그 의원님 지금 그 길거리 지금 어디 지금 현장에 계시는 데가 어딥니까?
네. 네, 여기 제가 있는 곳이 바로 춘천의 명물 춘천 풍물시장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다른 때 같으면 여기 하루에 10만 명 이상이 찾는 아주 대한민국의 명물 중의 명물인데요.
예.
네, 여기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오늘 5일 장날인데,
예.
이제 손님들이 조금 듬성듬성 이제 좀 발길을 지금 이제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지붕, 잠깐만요.
예.
잠깐만요. 네, 지붕 덮개.
예.
네, 지붕 비가림 시설 지붕까지 저렇게 돼 있는데요.
예.
아주 예산이 한 100억 정도 들어간 엄청난 사업을 또 제가 이 몇 년 동안 이렇게 다 해서 설치를 하게 됐습니다.
예. 아, 예.
예, 여기 상인 여러분들께서 아주 좋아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춘천 풍물시장입니다.
예. 춘천 풍물시장이 명동 옛날에 그 시장 그걸 얘기하는 겁니까?
다 그쪽 가까이 있다가 여기 춘천의 새로운 도심 쪽 널찍한 곳으로 옮겨온 지가 10년 정도 됩니다.
예. 아, 그렇군요. 제가 군대 생활을 거기서
네. 거기까지 아시는군요.
해가지고 잘난 척했습니다. <laughs> 아는 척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걸 좀 아시는군요.
예, 예, 예.
네, 네.
예. 자, 의원님, 지금 봐도 얼굴이 뭐 굉장히 좀 뭐 평소하고는 좀 다르신 것 같은데,
네. 네, 저 한 3kg 정도 빠졌고요.
예, 예.
많이 얼굴 타고 뭐 좀 그렇습게 제재합니다.
예.
네.
의원님이 그 강원도 분들도 좋아하시고 춘천 분들도 특히 좋아하시는데, 의원님은 전국적으로 충성도 높은 지지자가 가장 많은 국회의원 중에 한 분이시잖아요.
네. 네. 네.
예. 그런데도 거기 가서 이제 또 선거 때 이렇게 고생을 하시는데요.
네.
저기 혹시 선거 하시면서 힘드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좀 이 기회에 좀 얘기를 해 주십시오.
네.
편하게.
네, 편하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 뭐 김진태가 그래도 강원도에서야 뭐 당연히 되겠지 이렇게 전국의 지지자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해 주시는데요.
예. 예.
실제 여기 상황은 지금 아주 초박빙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몇 번 여론조사에서는 오차 범위 내 뭐 이렇게 해서 살짝 오히려 밀리고 있어요.
예. 예. 아유, 그래요?
네, 이 여론조사를 다 지금 신뢰하지는 않지만 지금 그렇게 안심할 상황은 아닙니다.
의외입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 춘천의 보수 우파 분들 지금 총 걸기 이제 이래가지고 안 되겠다.
예. 예. 예.
다 같이 지금 들고 일어나자.
예.
지금 그런 분위기입니다.
예. 예.
우리 전국에 저를 지지해 주시는 분들, 우리 애국자 여러분, 딱 하루만 시간을 내셔서 이 춘천에 한번 와주십시오.
예. 예.
여기 지금 보이는 이곳이 이 수도권 전철, 네, 수도권 전철이 닿는 데입니다.
예. 예, 예, 예. 야, 예, 예.
네, 서울에서 전철을 타고 1시간 남짓이면 여기 남춘천역, 춘천역까지 오실 수 있습니다.
예. 예.
하루만 오셔서 이 김진태 홍보도 좀 많이 해주시고 여러 가지 봉사해 주실 게 많습니다.
예. 예.
와서 좀 힘을 보태 주십시오.
예, 예.
네, 네, 네,
맞습니다. 저기 의원님이 뭐 저희 그 유튜버들은 의원님을 지켜봤지 않습니까?
네,
뭐 8년 동안 지켜봤는데 한 4년 동안은 의원님만이 아스팔트를 누비시고 또 하나 제 기억에 그 광화문 아스팔트 집회가 계속될 때 와서 연설을 안 하시더라도 사모님하고 같이 그 청중, 그 관중들, 강중, 청중, 그 대중들 옆에 조용히 밤을 새우는 걸 저도 옆에서 지켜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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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그래서 정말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그렇게 정말 분골쇄신했다고 그러나요? 그렇게 열심히 하셨는데 지금 또 지역에 가니까 이런 또 위기가 닥쳤는데 이걸 지역 주민들이 우선 그 의원님이 나라 구하는데 4년 동안 정말로 고생했다는 거, 그거를 지역 주민들이 저 유튜버들 입장에서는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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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충성도 높은 전국에 계시는 의원님 그 지지자들, 의원님 말씀처럼 한 번쯤 가가지고 춘천 시민들한테 의원님이 4년 동안 정말 8년 동안 고생한 거, 그거를 같이 그 소통하면서 같이 교감을 해 주셔서 의원님을 좀 봉사해 주시고 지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네,
예.
네, 네.
또 다른 어려움이 있으면 좀 한마디 하나 더 해 주십시오.
네, 하여튼 저 김진태가 누굽니까? 태극기의 원조, 보수의 아이콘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요새 조금 제가 조금 뜸하다고 하더라도 이 지역구 선거에서 어떻게든지 살아남으려고 하는 이 몸부림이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요.
예. 예.
그래도 저는 이 선거도 일관성 있게 원칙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여태까지 그렇게 살아왔던 것처럼 그렇게 몸살이지 않고
예. 예.
왔다 갔다 하지 않고 한자리에서 원칙을 지키며 살아도 반드시 당선될 수 있다는 것을 온 국민 앞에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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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제 전투 개시 나팔이 오늘로 울렸습니다.
예.
이곳에서 반드시 살아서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나중에 다시 뵙겠습니다.
예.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의원님.
네,
저희들 입장에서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시고요.
고맙습니다.
예, 예.
사랑합니다.
예.
네,
예, 선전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의원님
화이팅!
예, 예, 여기 영어방송, 봉주르
고생하십시오. 영어방송입니다. 고생하세요.
사랑합니다.
방송, 선구자 방송에서 고생하라고 응원한답니다.
사랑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의원님 또 고생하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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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예.
네, 응원합니다.
자, 이런 그 김진태 의원님인데도 사실은 전국적인 지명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김진태 의원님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그 현장에 가다 보니까 또 이념적으로 여기저기에서 좀 부담을 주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이 뉴스 채널에서 좌파 이념 성향의 그 객원 진행자 같은 경우에 김진태 의원께서 자전거를 타고 선거를 하는데 아, 그렇게 하면은 고생하고 한다는 소리는 못하고 그걸 무슨 자전거 타는데 시골에서 무슨 역주행한다 이런 소리를 해대고 그렇게 해서 아, 그렇게 하는데 아마 김진태 의원의 그 지명도가 높기 때문에 아마도 그렇게 하지 않나 이런 생각. 그래서 사실 이런 얘기는 유치원생이 들어도 시비를 걸 걸 걸어야지 엉뚱한 시비를 걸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사실은 우리가 그동안 쭉 지켜보고 이 유튜브 여기 나와 계시는 봉주르 방송 유튜브, 선구자 유튜브, 그 다음에 영어 방송 유튜브 이쪽에서 계속 그 태극기 운동하면서 아스팔트를 같이 지켜보시면서 이분들이 느끼시는 게 뭐였겠습니까? 그래도 국회의원 중에는 김진태 의원만이 소신과 신념을 가지고 나와서 이 나라를 구하는데 앞장서신 분이다, 이렇게 다 공감을 하시는데, 아무리 이념이 좀 다르다 그래도 그렇게 뉴스 채널 이런데 큰 자기가 어떤 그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 언론이라는 게 언론 같지도 않은 언론이 아니 자전거 타고 하는데 하다 보면 시골길 같은 게 옆길로 빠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그걸 가지고 뭐 역주행하는 뭐 규칙을 위반하고 이런, 저희가 이렇게 볼 때는 김진태 의원이 무슨 살아가면서 이 모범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남한테 피해를 주시고 이러실 분은 절대 아닙니다. 그렇게 위해서 국회의원 하시는 분은 아니신 것 같아서 그 객원 진행자 유명하신 분입니다. 혹시나 이 방송 들으시면은 조금 더 생각을 하시고, 우리가 지금 그 여권의 후보자들 나가 있는데 그 사람들 욕하는 거 맞습니까? 욕 안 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공직선거법에 사실은 위반됩니다. 150조인가요? 그 위반되잖아요. 그것도 대놓고 뉴스 채널에서 그렇게 얘기하시는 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지금 4.15 총선 현장을 가다 우파 인터넷 신문 리버티 코리아 포스터와 그다음에 봉주르 방송, 그다음에 승부자 방송, 영우 방송, 홍영학 TV가 합동 대담회를 진행해 봤습니다. 첫 번째로 춘천갑에서 지금 활동 미래통합당 후보로 나가서 선전하고 계시는 김진태 의원님을 만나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강원도에 계시는 분들 김진태 의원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판단하신 게 있으실 겁니다. 여러 각도에서 좀 판단해 주시고 김진태 의원에 대해서도 힘을 넣어줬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프로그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